That's Peggy. 네, 선생님은 지금 프린터 이거 이름이 뭐예요, 선생님?
프링커.
프링커. 오케이, 스펠링 한번.
프링커. PRIN.
누구시죠?
저요?
네.
여기.
자기소개 한번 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성고 학교의
아, 네네네.
파워요.
그래, 타겟.
오늘은 피부 타투를 해줄 거예요. 일단은 이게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요, 프라이머 기능을 해준답니다.
우와,
하나씩. 시작.
이렇게 뿌려주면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붙이질 해주면 좀 더 효과가
붙이질보다 이게 더 빨라요.
맞아요. 한번 할게 없나요? 그 소감을 한번 설명해주세요.
아, SCHOOL FACTORY 너무 짱이에요. 이런 것까지 준비해주다니.
역시 스펙, 리스펙합니까?
네, 역시 respect is respect.
자, 그러면 지금 네, 프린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 거예요.
우와!
진짜 정말 멘트가 진짜 정말
녹차 세려나 와! 딱 녹차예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한 명 더 데리고 와주세요. 두 번째 자기소개 일단 자기소개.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스펙의 미모 담당이죠.
한번 보여주세요.
자, 속세런 합니다. 우와! 녹차 셀러 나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뭐라고요?
니 학번 이름 말고.
안녕하세요. 2학년 성민입니다.
자, 디자인을 고를 수가 있어요.
있어요?
그 디자인을 여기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예쁘다.
네.
이걸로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나옵니다.
와, 시대
사무실도 보이네요. 사무실이 진짜 못생기게 보입니다. 우와! 오. 야, 진짜 다리털이 하나 없는.
잘 나온다.
오, 이거는 뭔가요, 선생님?
그려서 바로 프린팅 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소연아, 일로 와봐. 짜잔, 짜잔.
Come on, help me, help me.
설명해봐, 뭔지. 인스타 감성, 알죠?
자, 이건 토퍼라고 사진 찍는 거래요. 이렇게 찍는 겁니다. 오! 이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쉬어, 이따가 해.
근데
여기 한마디 해줘요. 누구야? 유튜버. 여기서 말해야 돼요. 아, 농구팀이 아쉬워서 아쉽게 져버렸네, 1점 차이로.
어?
체육대회를 한다니까.
이루타, 이루타, 드디어 이겼어. 우리 일반이 이겼어. 가자, 가자, 가자.
체육대회 하라니까 먹방을 해버리는 이기혁 씨.
찍어줄게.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와, 멋있는데? 나도 할래.